안녕하세요. 스마트한 현대인들을 위한 인테리어 이야기 인텔리어입니다.
입니다.
오늘 드디어 성수가 마무리가 된 거죠, 이제?
네, 완전히 마무리가 됐죠.
마무리되고 이미 공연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왔어요. 그래서 지금 공연 잔여물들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지금 텅 비었는데 이제 원래는 물류센터 건물이어가지고 막 물건 그냥 적재하고 이제 그냥 입고 출고하는 곳이었거든요. 이제 그거 싹 다 털고 바닥이 이제 막 차들이 들어오거나 할 수 있으니까 바닥 새로 하고 벽면에 다 에어컨이 안 보이게 기둥이랑 같이 맞춰가지고 박스를 짜서 숨겼어요. 전시랑 공연 같이 한다고 해서 저번에 공연 들어왔을 때는 여기 중앙에 무대가 거의 T자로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무대 올라가고 주변에 다 스탠딩으로 그냥 서가지고 하셨었거든요, 공연을.
음,
네, 되게 좀 이렇게 헝해 보이지만 공연이 들어오고 나니까 되게 또 쓸모있는 공간으로 바뀌더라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외벽이나 보시면은 기존 벽들이 아닌 도장으로서 이렇게 약간 그런 질감들을 살렸어요.
유럽 미장이죠.
그렇죠. 나중에 2층 가보시면 알겠는데 여기랑 2층이랑 느낌이 완전 틀리거든요, 유럽 미장이.
음, 네.
고객님이 패턴이 괜찮다 이렇게 해달라 하셨는데 저희가 2층은 임의대로 조금 했는데 고객님이 2층이 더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유럽 미장을 약간 이런 시멘 약간 노출 콘크리트 느낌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이런 느낌이 공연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잘 조화가 되더라고요, 이번에 보니까.
진짜 언뜻 보면 공사 안 한 맨 공간 같기도 하고 자세히 보면 깔끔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근데 많이 했어요. 보시면 위에 철물 구조들이 이렇게 다 있죠?
아,
이게 다 바텐이라는 건데 여기에 조명도 걸고 뭐 스피커도 걸고 무대 같은 데 가면 막 많잖아요.
아,
그리고 전기도 새로 하고 한 거 없어 보이지만 많이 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사무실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도색도 하고 고타일도 깔아드리고 깔끔하게 그냥 만들어 드린 거예요. 여기가 이제 그 공연하는 날 왔더니 스태프들이 이 안에서 많이 업무를 보시더라고요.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전반적인 업무를 여기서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평수가 한 층당 250평이에요. 두 개 하면 500평입니다. 무려. 그리고 원래 여기에 화장실이 있었어요.
네. 그렇네요.
네, 원래 화장실이 있었는데 사용을 안 하신다 해서 안에 청소하고 막 부시고 막아버렸어요. 네, 안쪽에 있습니다. 이게 문이에요. 표 나나요?
아, 자세히 보니까 살짝 티가 나네요.
<laughs> 네, 이게 문이었어요. 왜 이 화장실을 없앴냐면 공연을 하는데 자꾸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공연이 끝나고 그냥 위로 올라가라 해서 여기를 없앤 대신 위에 또 화장실 하나 더 만들었어요.
아,
네, 더 크게.
아,
한번 올라가서 보시죠.
오. 1층이랑 확실히 패턴이 좀 다르네요.
완전 틀리죠? 여기는 진짜 그냥 즉석 즉 비패턴입니다.
그래요?
훨씬 더 예쁘게 나왔죠? 이쪽 보면. 그리고 이쪽도 원래 화장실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문 같은 게 약간 보면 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다 막아버렸어요. 여기도 막아버리고, 네, 벽도 다 부시고 여기는 그냥 화장실을 새로 만들었어요.
아, 입구를 아예 안쪽으로.
짜잔. 보시면 이쪽에 남녀,
화장실이 새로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오. 아, 깔끔한데요. <laughs>
그죠? 화장실이 엄청 넓어졌죠?
크기도, 와, 이걸 남자 화장실로 만들고 옆에다가 여자 화장실을 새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는 화장실이 딱 요만했어요.
아,
요렇게 이 기둥부터 이 기둥까지. 근데 이거 완전 터버리고 다시 만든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변기를 다 꽂아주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세면대 공간을.
여기가 넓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공연이나 막 클럽 이런 데 가면은 이런 데가 좁으면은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거울 보는 것도 이제 머리 만지고 많이 가는데 못 하거든요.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여자 화장실은 소변기가 없잖아요.
네.
그래갖고 양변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세면대를 못 두고 양쪽으로 양변기를 줬어요.
그래서 이쪽은 세면대가 이쪽으로 나오고, 이것도 이제 맞추신 거죠.
네, 맞아요. 저희가 직접 제작한 겁니다, 전부 다.
아, 백화점 화장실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많은 사람이 이용하다 보니까 좀 신경을 많이 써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머지 홀은 뭐 1층이랑 똑같고.
여기는 1층이랑 좀 틀리게 저 뒷공간이 또 있어요.
아, 확실히 이런 포스터나 이런 게 걸려있으니까
틀리죠?
이 공간은 우리가 만들어 드리더라도 어떻게 꾸미냐가 틀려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받아들여져요.
여기는 대기실.
여기 이제
대기실.
그 공연진들 대기실 이렇게 지금 세팅이 돼 있어요.
이쪽도
여기에 이제 가수들 대기하다가 1층으로 내려가서 들어가는 거죠. 네, 이쪽에 보시면 계단이 있죠. 문이 있죠, 문이.
여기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문이 열려서 이 밑으로 내려가요.
아, 이게 이제 1층 공연장하고,
네, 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2층에는 이 공간이 VIP 룸이거든요. VIP 룸인데 이 공간은 저희가 방음을 했어요. 벽 보시면 지금 에어컨이 안에 쏙 들어가 있죠.
아, 그러면 이 두께만큼 이제,
네. 두께만큼 방음이 돼 있는 거예요, 여기는.
아,
그러니까 VIP들이 여기 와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공연을 보러 내려가요.
여기 원래 창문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아예,
네, 다 막았어요. 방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예 막아버린 거죠.
그 방음을 한 게 여기가 나중에 팟캐스트 같은 거 하신다고.
아, 이 방에서요?
네, 그래서 이제 밖에 있는 사람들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하신 것도 있어요. 장장 엄청난 시간이 소요된 성수동 공사가 드디어 끝났는데, 내부는 이제 보면은 3, 4층은 이제 뭔가 꽉꽉 채운 이제 맥시멈한 느낌이었고, 1, 2층은 이제 미니멀한 느낌으로 거기 상용하시는 용도에 맞게 저희가 시공을 했고, 다음 영상은 수영장 새로 계약된 데가 있어서 아마 거기랑 안성의 키지풀 사무실 같은 게 오늘 계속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아마 계속 계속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예.
또 재밌는 영상으로 그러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